우와.
명절 잘 세셨습니까? 부부낚시의 가을남자입니다. 오랜만에 숭어를 잡았어요. 숭어 한 마리, 전어 한 마리.
마늘 놓고 이 마늘입니다. 마늘.
와, 정말 큽니다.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숭어가 올라옵니다.
보내, 보내, 이쪽. 땡겨, 땡겨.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그냥 그쪽으로 계속, 계속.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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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잠깐.
이곳은 영도에 있는 한 낚시터인데요. 정말 이곳에 있는 분들은 프로들입니다. 정말 잘하십니다.
우와. 정말 뜰채, 뜰채로 안, 안 될.
전어도 얼마나 큰지 먼 데서 보면 숭어만 합니다. 저희도 겨우 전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재빠르게 아내가 전어를 채집합니다.
아니 진짜 올리느라고 힘드셨네.
아, 우리가 잡은 것은 전어 한 마리, 숭어 한 마리, 이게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유럽 때문에 올리려면 얼마나 힘든데요.
뜰채로.
뜰채가, 뜰채, 아니, 아이고. 진짜 아까 보셨잖아요. 예.
자, 이제부터 우리가 이 전어 한 마리와 아, 그리고 숭어 한 마리로 맛있는
아, 제가 할게요. 진짜 안 되겠네요. 아니, 걔는
고기는 못 만져요.
회 요리를 할 예정입니다.
빨리 찍어요.
왜 제가
빨리 찍어요.
끝까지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뭘 찍어요? 저 찍고 있어요.
한 열 번 끌어주면 <laughs> 이제 자기가 힘들어서
어, 던져서 X자로 던지고 <laughs> 내가 잘못한 것 같다고.
미안하다면서. <laughs> 딱딱
먼저 전어 비늘을 벗겨, 어, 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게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낚시 못한 사람이 들어오면 게 제일 힘들어. <laughs>
회를 맛있게 준비하는 방법은 손질할 때
그 안에 그거까지 싹 깨끗하게.
아, 깨끗하게 피를 쫙 빼줘야지.
바닷물로 깨끗이 손질하고 씻고, 그리고 민물이 닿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셨죠? 근데 그때 찍는 게 너무 웃기더라.
왜요?
그릇이 한번 보여주려고.
기다려.
다리, 네, 네.
저희가 잡은 숭어입니다.
우와.
오십오 정도 되는데요.
구웠잖아, 우리 그때 구워서.
크죠? 전어 옆에 작은 모래집입니다.
아, 이걸?
그리고
숭어의 모래집.
그쪽에서 해도 되는데, 이렇게.
쭉.
다들 그러시는군요. 숭어는 커야 맛있다고.
와, 살 많은 거 보소.
숭어가 크고 깨끗하고 살도 많습니다. 참 맛있게 보입니다.
이게 톱이, 톱입니다.
이야.
어떻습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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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쵸, 그쵸.
좀 말려놓고요.
예.
저는 정말 칼이 잘 드는 줄 알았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렇지 않더군요.
칼이 너무 잘 드네요.
제가 갈아와가지고.
에.
응. 죽 먹고는 절대 못하겠다.
에.
어.
에.
와.
이게 머리빵 쳐다보는 게 너무 <laughs>
비닐.
제.
너무 웃기잖아.
어머, 얘 움직인다. 어메.
움직인다, 다시.
예, 움직인다니까.
그러니까
뜨뜨뜨뜨뜨.
합체.
어.
떠들었던 건 디시. 이게 진짜 살려야 되는데. 이, 이 살을 살려야 되는데, 씨. 칼이 너무 잘 들어버려가지고.
어, 그래도 갈았다고 좀 간다. 나가네.
회치는 분들은 대부분 칼이 잘 안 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번에는 진짜로 칼이 잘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누드. 누드.
근데,
그러니까 그 이야기 됐구나.
응.
뭐
지가 따지 말라 그랬어.
어.
남겨놔라고. 아유, 그 이름 적어놨다. 아, 근데 이름 확인했다고.
살인네, 씨.
와, 색깔 보십시오.
와, 와,
정말 좋습니다.
색깔 다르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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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맛도 있어 보입니다.
우와. 좋아요, 좋아요.
에, 어저께 저는 약간 떨어뜨리네.
그래. 볼게요, 한번 할까?
세상에 숭어를 다시
살렸어요.
내가
살려놨습니다.
예.
살았게요.
얘는 중간을 떼야 돼. 중간 뼈를.
살점 중간에 뼈가
혼자 응.
뜨겁다, 그지?
있어서 이 뼈를 갉아내려고 지금 반으로 쪼개고 있습니다.
와. 오, 맛있겠다. 어머머머, 어머, 이쁘다.
색깔 봐봐, 진짜 그지?
다들 드셔보셨겠지만 지금
어, 그지?
와.
잡히는 숭어가 정말
잘라주세요. 드시세요.
와.
맛있습니다.
그냥 하나 먹어볼까? 거제.
정성스레 한 점 한 점을 모양 좋게
어, 뭐, 여기, 여기 뭐?
네, 맛있게 나와요, 사진이.
아, 그릇이
예?
모르겠어요.
없어서 냄비 뚜껑에 담고
네.
사진 맛있게 나와요.
있습니다.
와, 대박.
오늘 해를 배 터지겠는데, 이러다가.
와, 대박.
못 드시는 분은 초장발.
아, 진짜 이쁘네요.
초장발.
응, 색깔이 너무 예뻐.
예, 진짜 싱싱하고 바로 잡은 거라서.
아, 오늘 날씨도 좋고 봄날이야, 봄날.
네, 아까 딱 뜨는데 바로 찍어서.
아, 지금 먹는 거예요?
안 찍고도 그냥 드셨어.
우와. 저요?
저요. 잘 먹겠습니다.
아, 예, 먹어보세요.
음!
우와, 담백하죠?
와.
숭어가 달달하다는 말도 있던데.
아, 이거는 맛이.
거짓말인가? 맛을 표현할 수가 없죠. 아, 딱 막 먹기 좋은 맛 아니에요, 이거?
와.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
집사님 하나 주세요.
아, 저요?
예.
아, 저 잠시만요. 저, 아이고, 제, 제가. 네.
어쩐지.
오, 아까워라.
에헤이.
저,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드세요.
아, 저 먹어도 돼요?
예.
응. 어?
어때요?
아, 맛이 궁금하시죠?
아, 맛있어요, 진짜. 음, 그러니까 숭어가,
한마디로 참 맛있습니다.
범위 좀 잡아요.
우선 식감이 참 좋은데요. 아삭아삭하다기보다는 쫄깃쫄깃, 아, 이 두 개의 맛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맛입니다.
아, 진짜 괜찮네요. 음, 달아요. 달면서 식감도 굉장히 좋고,
식감은요?
씹으면 이질감이 없고 비릿하지 않으며 씹으면 씹을수록 담백하고 고소합니다.
그다음에 뒷맛이 고소해. 그냥 양도 완전 진짜.
제가 말만 하고요.
음.
직접 드셔보시면 좋을 텐데 죄송합니다. 저희만 먹어서.
지렁이는 안 건졌으니까 먹어.
아, 이 전어 썰 때 이 소리가 그죠?
어때요?
근데 그, 그 할아버지가 그때 자르면서 뱃살을 갖다 너무 잘라버려가지고 나 아까워 죽겠는 거야.
<laughs>
응. 내가 내가 할 건데. 또 어르신이 또 어, 저기 도와준다.
또 경험 있다고?
응. 열심히 또 설명하는 거야.
예?
분홍빛이네.
분홍빛이 나죠? 시간에 뼈 드시기 힘들다 보니까
이번에는 한 마리 귀하게 잡은 떡전어입니다. 크기는 한 이십칠, 팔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다르죠?
그리고 어, 색깔이 이뻐요.
이건 꼭 잘라야 돼요. 예?
그리고 맛도 좋고요.
이건 꼭 잘라야 돼요.
아, 숭어와 전어는 맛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왜 잘라냐? 아까 물을 먹었거든요. 소리 들려요? 아까 잘 하셔 소리 들려요? 이 자꾸 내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 빨리 썰으라 소리 자꾸 들려, 이상해. 예?
그건 전 아니에요.
아니, 자꾸 귀 옆에서
그만하고 빨리 썰어줘.
지금 회를 준비하시는 분은 저희들이 어, 윤 선생님이라고 하시는데요.
빨리 썰으라고 그 소리가 자꾸 들려.
정말 회를 맛있게 잘 준비하십니다.
여보 이제 그만 굽고 자기는 고기 구워.
예.
저 회 먹고 해요. 예?
먹고 구워?
예, 이양 뭐 이렇게 그거 된 거.
아니야.
같이 먹어야죠. 그래 봐라.
어? 아, 회 먹고 고기 먹고 정신
아, 나는 해보다는 밥 먹을래.
고기를 먹어야 되지. 응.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뭐 여보 빨리 고기 구워줘.
예,
여기까지만 하고.
이거 올리는 거 말고.
저는 폰 만들고 있다고 또 혼이 납니다.
여기 여기도
아, 옆에 고기를 구우라고 해서 저는 고기를 구우러 가겠습니다.
올리니까
마무리.
어, 진짜 오늘 날씨가 진짜 봄 날씨네요.
진, 진짜 날씨 진짜 대박이야.
어. 집사님 선크림 발랐지?
예,
응.
저
선크림 발랐어요.
나는 안 발랐어요.
안 발랐어요. 전 사마귀도 많이 나고 그래서.
한 개, 한 개, 한 개. 칼 뒤에.
다다다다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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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게 정말 숭어 한 마리, 전어 한 마리의 양이란 말입니까?
어, 머리지 제일 중요한 거.
와, 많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강어, 지금도 광어가 나오나?
예? 저 이게 무엇인지야?
예, 숭어에게 하나밖에 없는.
강원은 겨울에 나오나? 언제 나오지? 우리 강원 한 번도 잡은 적이 없어.
소리, 소리 들려요?
예, 왜, 왜 그렇게 해요?
와우.
딱 네 자로 만들어야지, 하나씩.
와.
뭘까 이게? 진짜 맛있는 거 맞죠?
응, 이거는 진짜 야, 아무나 안 줘요, 진짜.
자, 딱 네 명. 이게 그 횟집 가도 자기 먹지 남 안 줘.
응, 안 줘. 아, 아, 아.
아, 진짜?
진짜요?
예.
알겠습니다. 자, 거기 아, 케이크 같아요?
예.
이야, 진짜 바로 딴 미역으로도 그죠?
오늘 집사님 생일을 바로 축하할 것인지.
예. 거기에다가 짠 거라서 무조건 나온 거하게 차렸습니다.
거라서.
음.
우와.
전어?
숭어.
숭어.
음.
된장에.
마늘 하나 넣고, 이게 마늘입니다.
마늘.
맞아.
마늘.
얘를 가만히 있어야 돼요. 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자, 어때요? 깨집이 한번입니다.
맛있어요. 음.
음.
음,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세요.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미역은 따로 먹어봐. 진짜 맛있어요. 미역.
어.
야, 바로 바다에서 딴 미역이야.
텃밭과, 텃밭과 바다가 만났어.
음. 뭐야?
이거 뭐예요?
네? 아까 우리 뭐라 했지?
우리 아니야?
아, 불에. 숭어 불에.
한 마리에 하나씩 나오는 거.
먹어봐요.
음. 와, 이 식감 뭐야?
쫀득쫀득해?
음.
어때요? 어?
뭔 젤리 있잖아.
음.
쫄깃쫄깃 젤리 먹는 것 같아.
상추, 깻잎, 응?
음.
이건 미역. 미역도 제일 큰 걸로 해야지. 우리 집사람 볼때기 해주자. 자, 미역. <laughs> 어? 삼겹살도 넣으라고요? 어?
음.
어? 밥도 넣고요?
와.
밥도 넣고. 돔.
숭어돔.
어.
마늘.
어? 하필, 하필 이것이, 하필 이것이, 어? 네. 전어.
음.
그 다음에 마늘. 요라고. 요라고 드시면 됩니다.
아니요, 뭐 드셔야죠. <clears throat> 너무 많이 먹었어.
자.
너무 많이 먹었어.
<coughs> 아니, 자, 한 번 더 드세요.
너무 많이, 나 어떻게, 나 배불러. 자, 싹쓸이 했습니다. 저거 제일 맛있는 거 누가 냅뒀다. 아.
이것도 아까 구워 먹으니까 맛있었어.
자, 설 잘 보내십시오.
예.
예, 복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 미역 따러 갑자.
예.